좁은 집 자리 차지하는 건조대, 너무 많아 여기저기 걸쳐놓은 빨래들, 쓰러지고 거치적거리는 건조대 모두 싹 잊어버리세요. 빨래해방 퀵3 만능 건조대. 방문 어디나 걸기만 하면 초대형 건조대 탄생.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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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 갖다 대기만 하면 찰싹찰싹 붙는 신기함. 순식간에 많은 양을 넣는 것은 물론 순식간에 훑어내 한 번에 걷어내는 편리함. 빨래 넣는 양도 비교해 보십시오. Y자보다도 훨씬 많은 양을 넣을 수 있는 퀵3. 지저분하게 널었던 빨래 이젠 문에 걸면 오케이. 건조대 놓기 힘든 좁은 원룸에서도 천장 건조대에서도 설치 가능해 훨씬 많은 양을 쉽게 넣을 수 있고, 유리에 설치 가능해 안 쓸 땐 접어둘 수 있고, 뒷베란다 설치하면 공간 활용 오케이. 수건 빨래가 많은 미용실, 피부관리실에서도 오케이.
퀵3는 그냥 척 붙이면 되니까 널기도 편하고 빨래가 접히지 않고 쫙 이렇게 펼쳐져서 빨리 마르고 아주 사용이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.
허리 굽힘 너는 고생 해방. 마르는 시간, 냄새, 접힘 자국 해방. 살 빠짐, 휨, 미끄럼, 벗는 고생 해방. 자리 차지하지 않는 빨래 해방 퀵3 만능 건조대. 아이디어와 기술력의 승리. 100% 국내산 대한민국산 빨래 해방 퀵3 만능 건조대. 문고리 지지대와 벨트 4개, 여기에 유리나 타일벽에 설치할 수 있는 지지대 1세트와 고정밴드 4개를 더. 기저가 49,800원. 일단 받아서 써보시고 불만족 시 100% 전액 되돌려드리는 무료 체험의 기회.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.